안녕하세요. 현재 삼천여 명의 가족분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베테랑 베터 라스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무료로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스포츠토토 및 동행복권 파워볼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 울버햄튼 축구와 관련하여서 토트넘은 주중 경기에서 사샘에 패한 곳으로 울버햄튼은 아스날에 패배를 하면서 연승이 끝났습니다. 토트넘은 사샘을 상대로 홈에서 일격을 당한 곳으로 손흥민 선수의 골이 나오면서 리드를 잡긴 하였지만 그 후에는 연속골을 내줬습니다. 그렇지만 케인이 최전방에서 손흥민과 위협적인 몸놀림으로 상대방의 수비를 공략 중에 있고 쿨루셉스키가 후반전에서의 조커 역할을 잘하고 있습니다. 다이어가 부상 중이던 스리백에는 산체스와 로메로 등이 나서고 있기에 스쿼드 상으로는 문제가 없는 곳입니다. 다음으로 울버햄튼은 컵대회 탈락에 이어서 아스날전에서도 패배를 하였습니다. 상대방의 퇴장으로 인해서 수적 우세를 안고 나서 경기에 임하긴 하겠지만 마무리에 문제를 보였습니다. 트라오레의 이적과 황희찬의 부상 등으로 인해서 이선의 지원이 원활하지 않기도 하며 그렇지만 황희찬이 이 경기에 돌아올 것으로 보이고 히메네스도 좋은 몸 상태로 경기에 나서고 있는 중입니다. 토트넘, 울버햄튼 이 두 곳에 있어서 울버햄튼이 원정에서 토트넘을 상대로 무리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세스와 코디 등 센터백 라인을 중심으로 하여서 수비적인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토트넘의 승리를 보고 있는데 울버햄튼은 황희찬이 후반 교체로 출전을 할 것으로 보이지만 트린캉과 포덴세 등 선발로 나서는 선수들이 공격적인 상황에서 위협적인 상황을 만들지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모우라와 손흥민, 쿨루셉스키 등이 측면을 휘저으면서 기회를 만들 수 있고 케인이 울버햄튼 수비에서 부딪힐 것 같습니다. 울버햄튼은 히메네스도 잠잠하기 때문에 원정에서 고전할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 토트넘 리그에서는 칠 위로 패승 패승패, 유럽 대항전 진출을 하기 위해서는 바짝 고삐를 당겨야 하는 시점입니다. 유독 최근에서는 다섯 경기에서 흐름이 난해한 곳으로 직전 일정에 있어서는 손흥민의 득점을 지키지 못하고 있고 내리 실점을 허용을 하면서 무너졌습니다. 적절한 시점에 있어서 손흥민 선수가 복귀를 하였고 벤탄쿠르와 쿨루셉스키 등 이적생들이 합류를 하였는데 이들의 시너지를 백 퍼센트 활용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엄밀히 따지게 되면 아직까지 담금질이 채 끝나지 않았습니다. 벤탄쿠르는 이번 일정에 이르러서 선발로 출전이 예고된 상태로 클루셉스키는 아직까지 벤치 스타트가 확실시되는 모양새입니다. 이들 간의 합을 기대를 하기에는 시기상조입니다. 이 팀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할 수 있는 점은 수비에 대한 조직입니다. 직전의 일정에서 만나게 된 사우스햄튼 팀의 경우에는 경기 종료를 얼마 남겨두지 않은 시점에 있어서 전방에서의 압박에 능한 일선과 이선 자원들을 동시에 투입을 하면서 토트넘의 후방을 철저하게 압박을 했을 정도입니다. 토트넘 울버햄튼 축구 이 정도라고 한다면 무클럽들이 토트넘의 수비의 라인을 어떻게 인식을 하느냐는 불보듯 뻔합니다. 울버햄튼 역시나 전방 압박과 측면에서의 수적인 우세 전략 등 상대방의 수비 라인에 있어서 교란을 하는데 능합니다. 토트넘 팀이 실점 없이 본 일정에 있어서 매듭을 지을 가능성에 있어서는 낮아 보이기도 합니다. 케인, 손흥민 선수 그리고 모우라 정도의 영향력에 있어서는 인정을 해야 하지만 이들 모두 공격에 대한 포인트를 확실하게 낚아서 올만한 인물들은 아닙니다. 울버햄튼의 수비 라인에 있어서 비교적 적은 공간만을 내어줄 가능성이 높다는 점도 이들에게 있어서는 악변수입니다. 환경 여건도 결코 이들에게 있어서는 유리하지는 않습니다. 결장자는 다이어, 탕강가 스킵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울버햄튼 리그에서는 팔 위로 승승승패패 최근 두 경기에서 내리 패배를 한 곳입니다. 노리치 시티, 아스날 등 그렇지만 해볼만한 전력들과의 홈에서의 승부에서 영패를 당했습니다. 최근 사이스가 대표팀에서 일정을 마치고 난 뒤에 복귀를 한 후에 정신없이 직전의 일정을 소화를 하고 황희찬 역시도 급히나 부상을 털고 벤치에 앉았습니다. 토트넘 울버햄튼 다소 어수선했던 직전의 일정에 대비를 해서 이번 일정에 있어서는 비교적 원만하게 훈련 세션을 마친 모양새입니다. 좌우 측면을 경유하는 공격에 대한 방식으로 인해서 특히나 특정 옵션의 볼 운반에 의존을 하는 울버햄튼의 특성을 고려하게 되면 트링캉 세메두 마르시알의 역량은 정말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다만 그 누구도 확실하게 눈도장을 찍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상대는 측면에서의 전술에 도같은 콘테 감독님이기도 하며 이 점을 거머쥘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히메네즈 선수의 페이스가 썩 좋지 않은 시점에 있어서 부상을 털고 복귀를 할 황희찬의 단기 페이스도 신뢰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단순 소모전 구도를 깨고 난 다음에 우위를 선점할 수 있는 뾰족한 묘안은 부족해 보입니다. 대체적으로 원정 성적은 홈보다 나았습니다. 그렇지만 상위 전력과의 승부에 있어서는 영 재미를 보지 못했던 것이 사실로 실제로 최근 상위권에서의 일곱 개의 클럽과의 여덟 경기에서는 이 승 일 무 오 패를 기록을 하는데 그치기도 하였습니다. 언급한 여덟 경기에서는 고작 두 골을 넣었을 뿐이고 극심한 득점력 부재로 인한 문제는 단시간 내에 극복할 수 있는 이슈가 아닙니다. 결장자는 볼리 네투 모스케라 선수입니다. 마지막으로 토트넘 최근의 흐름이 좋지 않은 곳으로 지난 다섯 경기 승패를 오가면서 경기력 유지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곳입니다. 특히나 리그에서는 직전 사우샘프턴 패배로 이 연패를 기록 중입니다. 그리고 울버햄튼은 최근 리그에서 삼 연승을 상승세를 달렸으나 잠시 주춤하는 모양새입니다. 토트넘 울버햄튼 축구 잘 알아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스포츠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석을 한다면 적중할 확률이 일 퍼센트라도 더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정보는 오직 라스티비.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두 눈으로 보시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